해볼게요. 저그, 아, 같은 편 투토스네요. 자, 여러분 마음 놓고 한번 째보도록 할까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같은 편이 투토스이기 때문에 예, 종족빨이 상당히 괜찮고요. 자, 맵은 육 인용 맵인 것 같네요. 자, 서쪽과 동쪽으로 나란히 이렇게 삼 삼 삼 이렇게 딱 돼가지고, 자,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오버를 이쪽에 빨리 보내야 돼. 아, 정찰이 상당히 빠른 지금 누구야? 자, 보라돌이님이 정찰이 좀 빠른 거 보니까 약간 좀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 예, 뭔가 하겠다는 거죠, 저 액션은. 근데 걸렸어요, 오버한테. 그냥 정찰 빨리 간 건가? 포지 올릴 줄 알았는데 포지는 아니네. 설마 더블넥은 아니겠죠? 꼬라지 보니까 더블넥 같은데? 어? 아니구나. 게이트 올렸구나. 다행이다. 네, 다행이네요. 하지만 저는 말이죠. 어? 잠깐만. 아홉 시 선 spawning pool인데? 이러면 저도 spawning pool 따라가야 돼요. 위험성이 약간 따르거든요. 어? 저거 한 명 더 있어요. 아, 이거 약간 좀, 예, 뭔가 냄새가 납니다. 야리꾸리한 냄새가 나요. 일단 플토 한 명 있고요. 아, 뭔가 왠지 저글링 러쉬가 올 것 같은 느낌이 약간 조금 드는데, 둘 다 지금 구드론 해가지고 링 뛸 수도 있거든요. sunken 러쉬도 올 수도 있고요. 예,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sunken 하나 지어놔요. 여기다 creep colony를 하나 지어놓고, 자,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사 게이트 올라가시고 계시고요. 아홉 시 분도 사 게이트 올라오고 계시네요. 다행히 다섯 시는 링이 아닌가? 아직은 링의 느낌이 안 들어. 오케이, 다행이다. 링은 아니네요. 자, 이러면 hatchery 늘리세요. 자, creep colony만 지어놓고 sunken은 누르지 말고. 아, overlord 왔어. 아, 아, overlord 왔어. 딴 데로 가, overlord. 왜 오고 난리야. 자, 이제 가스 두 개를 올려주면서 땡이드라 체제로 가자. 상대방 아무래도 저그가 하나, 둘, 셋, 넷. 처리가 상당히 많은데? 내가 더 많이 지을 거야. 하나 더 지어. 그럼 난 다섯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내가 더 많다. 아싸. 자, 풍족해 보이게 <laughs> 만들기 위해서, 예, 참 신나하고 있죠. 참 저도 어린아이 같아요. 예, 어린아이가 맞죠, 저 같은 경우는.
자, 들어갑시다. 들어가서 일이나 해. 가스나 캐란 말이야. 미네랄 그만 캐고. 아, 얘 나 따라하네 진짜. 따라쟁인가? 자, 일단은 센터 쪽을 잘 이렇게 봐야 돼. 어, 상대방이 어떤 걸 하는지. 아, hatchery 지으니까 또 hatchery 지으네. 따라하네. 완전 따라하네. 그만 좀 따라하세요. 오버 한 기는 요 정도쯤에 나와야 되겠다. 다섯 시. 그래, 다섯 시 빨리 가. 이럴 때 가는 거야. 딱 날 따라할 때 가는 거야. hatchery 또 짓네. 자, 히드라덴 올립니다. 두 개 동시에 올릴 거예요. 왜냐, 땡히드라 할 거거든. 타이밍 잡고. 한 드론은 한 사십 개 정도? 네, 딱 뽑아가지고. 아, 비켜 overlord. 안 비키면은 너 곧 있으면은 어? 히드라덴 지어진다. 뒤에 뭐 오는데요? 저글링이겠죠 뭐. 그렇죠. 말하는 거 재밌다 얘. 이분들 뭔가 어? 되게 착하신 분들 같아요. 뭔가 느낌이 좋아. 나쁘지 않으신 분들이야. Overlord 빨리 튀어나와라. 좋은 말 할 때. 자, 히드라 소수만 뽑고 일단 드론은 사십 개까지만 뽑을게요. 드론도 좀 필요하단 말이야. 오버 빨리 튀어나와라. 좋은 말 할 때. 자, 다섯 시 밀고 있는데 아, 못 밀었어요. 이런 젠장. 네, 드론이라도 잡으세요. 드론이라도. 드론이라도 잡으셔야죠. 자, 일단 이 overlord 감사히 먹을게요. 자, overlord 잘 가세요. 자, 드론 한, 드론 이제 그만 뽑고 이제부터는 히드라 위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오 가스 두 개 더 파고. 왜요, 왜요? 나한테 오, 오는 거예요 지금 링이? 맞고 싶어서 환장하셨어요? 딱 히드라 나오는 타이밍에 오시네. 좋은 타이밍에 오셨어요. sunken 안 지어도 막습니다 여러분. sunken쯤이야 한 개만 있으면 되지. 저거 뭐하냐? 너 뭐하니? <laughs> 이거 뭐하는 거니 지금? 쇼, 쇼 부리는 거니 지금? 핵까지만 만들어 놓고 나머지 이제 저글링이랑 싸우면 되고요. 아니 뭐하세요 아저씨. 무슨 이상한 행동을 보이시네. 이건 뭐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Sunken 니네 쪽으로 와. 아니, zealot 뭐하세요? 길막하지 마세요, zealot. 같은 편이 길막을 하네. 스파이야, 스파이. 같은 편이 왜 길막을 하세요? 거의 싸워. 아니, 길막하지 말고 싸우라고! 길막하지 마, 제발 좀. 아니, 왜 자꾸 길막을 하세요? 미치셨어요? 막기만 하면 돼. 어, 야, 히드라덴 깨지 마라. 이런, 씨. 어디서 히드라덴을 깨고 있어? 됐어. 막았어. 이제 다 죽었어. 이제 적의, 적의 세상이 온다, 이제. 너는 다 죽었다. 안 봐준다. 기다려. 좀 모아서 가야 돼. 여러분, 이게 병력을 따로따로 가시면 안 되고요. 히드라 같은 경우는 모아서 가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거, 이거 올리고, 처리도 많이 올렸죠. 한 세 부대 정도는 모아줘야지, 예, 어느 정도 양이 차기 때문에 세 부대 정도 모아주세요. 됐다. 세 부대 됐죠? 가자. 야, 일로와. 야, 어딨어? 야, 흰둥이 치자, 흰둥이. 삼. 삼 가자고. 흰둥이를 아주 그냥 죽여버리자. 빨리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버려. 왜 삼을 쳤냐면은 제가 구드론을 띄웠단 말이야, 셋이가. 그래서 어? 삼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 야, 럴커 좀 변태해놓고. 들어가, zealot 뭐해. zealot 들어가라고. 과감하게 들어가란 말이야. 쑥 들어가가지고 어? sunken 파괴하면 되잖아, sunken 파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잘 싸우고 있어. 모든 이제 hatchery에서는 이제 히드라, 아, lurker 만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lurker 만든 이유가 이렇게 빈집을 올 수가 있단 말이야, 상대방이. 그럼 lurker 딱 burrow 해놓으면은 상대방이 다시 쫄아가지고 도망가야죠. 도망가 빨리. 어디서 lurker까지 오고 난리야. lurker 점사. lurker 점사. 해봐야 돼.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셋이는 뭐 거의 끝나거나 마찬가지고요. 쑥 들어가가지고 때려줍니다. 두들겨 주고요. 기다려봐. 럴커 변태하자. 야, 럴커 변태해 그냥. 어차피 이거 잘 깨지지도 않아. 강력한 구슬이기 때문에 잘 깨지지도 않아요. 자, 여러분 이러면서 말이죠. 아, 아직 안 됐구나. 아, 이러면서 딱 드랍을 가야 되는데. 자, 이거 완성됩니다. 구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곱 개 정도 되는데 일곱 개 넘네요. 자, 드래곤볼 얘기할 드립 칠라 했는데 일곱 개가 넘어서 드립은 못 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드론 다 잡았죠? 드론만 다 잡아도 엄청난 개이득이기 때문에. 자, 이제는 어 드론 좀 더 뽑아보자. 아, 왜 이렇게 없냐. 그리고 이제 드랍이 되잖아요. 이제는 보시면은 자, 곧 있으면 드랍이 된단 말이야. 어, 저, 저거리 한 개 뭐냐? 너 뭐하냐? 저거리 한 개야? 거기서 뭐하니? 혼자 뭐하고 있는 거야? 일단은 어, 가스를 다 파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하이브 테크도 올리고요. 이거 두 개 올리고요. 어, 그 다음에 드론 좀 뽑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드랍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다 돼요. 이제는 곧 있으면은. 그러면은 드랍 업그레이드가 되시면은 바로 드랍 가가지고 다섯 시를 한번 가볼게요. 원래 보통 누구야? 어? 원래 보통 같은 경우는 드랍이 토스한테 떨어지는 게 더 좋거든요. 하지만 저그한테 떨어지는 것도 좋다는 거 보시면 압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야, 드론이 어디까지 가냐 근데? 어디가 잘못 찍힌 것 같아. 야, 거의 나가지 마. 왜 그래. 자, 드랍이 이제 여기서 저그한테 떨어져도 엄청난 성과를 이룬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왜 나한테 오냐? 내 일꾼 지질라고 오는 거 아니겠지? 무섭게 그러지 마라. 야, 왜 그래, 왜 그래. 어휴, 깜짝 놀랐네. 요즘 하도 배신을 많이 때리니까 애들이 배신 때리는 줄 알았어. 자, 드랍 한번 갑니다. 다섯 시. 요거 거의 드랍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마 다섯 시는 일꾼이 다 순삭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보세요. 어, 뭐야, 얘 어떻게 알았어? 자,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얘 overlord가 없거든, 본진에. 그래서 일꾼은 순삭당하고요. 일꾼 잘가.
자, 다 잡았죠? 더 있지 않나? 어, 그렇지. 아, 아, 더 있잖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일꾼 다 잡았으니까 만족합니다, 저는. 그걸로 만족해. 충분히 만족하고요. 이제는 히드라 물량이 많이 폭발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뮤탈리스크로 <laughs> 넘어갈게요. 자, 이거 세 개 지어요, 세 개. 왜 세 개 짓냐면은 하나는 Great Spire를 누를 거고 두 개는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세 개 짓는 거니까 세 개 지었어요 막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실수했다는 게 아니고 일부러 그렇게 세 개 짓는 겁니다. 그리고 overlord를 어, 이쪽에다가 빨리 뿌려놨어야 되는데, 자, 일단 같은 편분이 워낙 토스가 두 분이나 계시다 보니까 정면을 뚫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나는 왠지 가디언을 뽑고 싶어요. 지금 여러가지 뽑아야지. 그렇지 않나요? 일단 세 시랑 다섯 시는 제가 일꾼들을 다 올킬을 시켜놨잖아요. 와, 견제까지 댕기시네요, 같은 편분이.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이 게임은 무난하게 저희 팀이 예, 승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뮤탈리스크를 좀 뽑을게요. 히드라만 뽑으면 재미없잖아. 어, 막 뮤탈리스크도 뽑고 뭐 여러가지 뽑고 그래야지. 그래야 게임이 재밌지. 히드라만 뽑으면 재미없잖아요. 와우, 좋아요, 좋아요. 와, 견제 또, 아, 불쌍한 다섯 시를 왜 견제를 갑니까? 같은 편분아. 아, 나갔어요. 일꾼 털린 지 얼마 됐다고 또 털어. 또 나갔죠? 한 시밖에 안 남았네요. 이거 꼬라 박아봅시다. 얼마 안 되는 히드라지만 꼬라 박고, 자, 이제는 예, Great Spire 지으면서 어, 가디언을 가보도록 할게요. 공중 에어쇼. 예, 에어쇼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짱나서 가버렸어, 영. 기척하시네. 어? 기, 귀여운 척 하시네요. 같은 편분이. 남자면서. 여자도 아니면서 어디서 기척을 하고 있어, 씨. 그래요, 안 그래요? 남자분. 남자가 기척하면은, 어? 안 돼. 보기 험하단 말이야. 자, 뭐 정면은 그냥 이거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 가져가세요, 그냥. 먹으라고 주는 거야. 드세요. 에그하자. 자, 일곱 개. 드래곤볼. 좋았어. 드래곤볼이야, 이거. 드래곤볼 맞잖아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의 구슬. 드래곤볼. 아, 맞잖아. 드래곤볼.
자, 드래곤볼 완성되나요? 신룡이 나오나요? 신룡이? 자, 완성됩니다. 됩니까? 아, 다시 취소해. 다시. 다시 드래곤볼 다시 모아. 다시 모아. <laughs> 좀 더 뭉쳐있어야 돼, 이게. 야, 뭉쳐봐. 그렇지. 이래야 진정한 드래곤볼이지. 그러면 이제 신룡들이 나온다고, 이제. 여기서 지금 신룡 부화 중이야, 지금. 이거 완성이 되면 신룡이 나오는 거야. 아시겠죠? 진짜예요, 여러분. 자, 업그레이드 하고요. 업그레이드 안 된 거 있으면 다 다 팍팍팍 하고. 야, overlord 빨리 가. 다 가, overlord. 자, 드래곤볼 일곱 개를 찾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laughs> 자, 좀 드래곤볼. 자, 신룡 튀어나옵니다. 자, 곧 있으면 신룡이 나오죠? 신룡 부화. 신룡 개 많아요, 지금. 자, 신룡, 신룡 부화했어요. 자, 갑시다. 신룡 엄청 많습니다. 드래곤볼 일곱 개를 찾았기 때문에 신룡이 부화했어요. 아니, 한 마리 딱 올라가야지. 다시 한번 드래곤볼. 자, 신룡 나왔어요. 자, 신룡 딱 나왔습니다. 이제 드래곤볼 일곱 개 때문에. 자, 지지. 아, 지지 치고 나가시네요. 매너 좋으신 분이네. 수고하셨습니다.